구약성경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십 년에 있습니다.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한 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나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성경의 인물은 노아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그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또 언제 태어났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처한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사성어 가운데 맹모 삼촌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성경만 봐도 사람이 주변의 환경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과거에 살았던 애굽의 문화도 버리고 그들이 앞으로 살게 된 이 가나안 땅의 문화도 취하지 말라라고 수차례 강조하고 또 강조하며 명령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문화도 아니요 가나안의 문화도 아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들만의 문화를 일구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난한 백성의 제약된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가난한 백성의 우상 숭배를 문화를 그대로 답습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변 환경이 제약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 한가운데서 나만 홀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힘들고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중국집에 가서 모두가 자장면을 시키는데 혼자 간짜장을 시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좀 더 무거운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모든 사업체가 탈세하는 현장에서 혼자 수입과 지출을 정확하게 보고하여 정해진 세, 세금을 내는 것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 그래서 때로는 연약한 우리가 제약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마치 불가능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오늘 설교의 주인공 노아는 오늘 우리의 시대보다 더욱더 악한 시대를 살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우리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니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성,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서 한탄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속이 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한두, 한, 한두 사람이 죄를 짓는 시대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공의가 충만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해야 하는데 어떻게 된 시대인지 온 세상에 죄악이 가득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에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뿐임을 보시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컸던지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한 모든 인간과 모든 생물을 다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그러니 얼마나 악한 시대였습니까? 바로 그때 노아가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악한 시대에 살고 있는 노아의 인생에 대하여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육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이 노아에 대해 성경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그가 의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 시대에 완전한 사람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해, 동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노아는 의인이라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선언해 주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을 바라보시며 너는 의인이요 완전한 사람이라고 선언하시면 우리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노아는 이 죄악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 그 죄악이 얼마나 컸던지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며 온 세상의 인간과 생물을 홍수로 쓸어버릴 정도로 죄악이 가득하였던 바로 그 시대 속에서 노아는 하나님께 의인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노아가 부럽지 않습니까? 저는 부럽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죄악된 세상, 세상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평가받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깊이 이 노아의 인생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노아가 몇 세까지 살았는지 기억하십니까? 몇 세까지 살았는지 기억하십니까? 노아는 이 구백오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이 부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걸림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사람이 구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냐는 이 질문을 하면서 성경이 보여주는 더 깊은 의미를 놓치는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오늘날 인간의 수명이 백 세 전후인지 그 이유에 대해 과학적으로 우리가 만족하면서 또 모든 사람이 거기에 동의하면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거기에 답할 수 없는 우리들은 노아가 어떻게 구백오십 세까지 살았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사실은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대답할 수 없는 문제로 신음하면서 성경의 참된 의미를 놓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노아는 구백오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이 구백오십 년이라는 노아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사건이 얼마나 안 됩니다. 노아의 일생에서 일어나는 사건은 가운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노아가 아들 세 명을 낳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백 세 이후에 아들 세 명을 낳았고 그들의 이름을 셈과 함과 야벳이라고 불렸다, 불렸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노아가 경험했던 홍수 사건에 대해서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 들어갈 때부터 홍수가 다 지나고 방주에 나올 때까지 약 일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우리는 그 일 년 사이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노아가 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옷을 다 벗고 장막에서 누워 잠을 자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이 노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위에 세 가지 정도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노아는 구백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 오랜 세월을 살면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백 년도 살지 못하는 그 인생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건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지난 해, 지난 한 해 동안 겪었던 일만 떠올라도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머리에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까? 노아는 구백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건들은 고작해야 십 년도 안 되는 사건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구백오십 년의 노아 인생 가운데 십 년도 안 되는 생애를 기록해놓고 노아에 대해서 의인이요 그 시대의 완전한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이 의인이라면, 성경이 평가할 만한 그 시대의 완전한 사람이라면 그가 살아가는 모든 말과 행동과 생활이 다 의롭고 하나도 실수가 없, 없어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는 천국에 계신 이 노아 할아버지께서 하늘지는 모르겠지만 홍수 이후에 이 포도주를 마신, 그리고 포도주를 마신 뒤에 이 취하여서 벌거벗은 채 장막에 누워있던 그 장면을 보면서 과연 노아의, 노아 할아버지께서 의인의 모습을 조금 더 찾아볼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벌거벗은 상태로 잠든 것은 자신의 실수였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 사실을 보고 이야기했다는 이유로 자신의 둘째 아들과 함과 그의 자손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모습 속에서 노아가 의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질문의 해답을 창세기 육 장을 찾, 찾고자 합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어, 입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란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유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특별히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죄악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선물로 주실 때에 성경은 그것은 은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 누구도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선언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성경이 소개하는 그 어떠한 영웅들도 하나님 앞에 스스로의 행위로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인 거짓말쟁이였습니다. 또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는 자신의 혈기를 누르지 못하고 애굽 사람을 쳐 죽였던 살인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백성을 다스렸던 이스라엘 왕 다윗은 자신의 부하를 전쟁터에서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는 파렴치범, 파렴치범이었습니다. 한 사람만 더 소개할까요? 우리 신약, 신약 시대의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죄인의 괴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쓰임받는 믿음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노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아가 이 육십 세, 육백 세까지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성경은 침묵합니다. 그저 성경에 기록되는 것은 그의, 그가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입니다. 큰 홍수를 맞이하기까지 곧 노아, 노아의 나이가 육백, 육백 세까지 되기까지는 노아의 삶이 굳이 성경에 기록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지극히 평범했다는 것입니다. 그 악한 시대 속에서 노아의 삶이 얼마나 거룩하고 얼마나 의로웠겠습니까? 홍수 위에 이 포도주를 마시고 장막에, 장막에서 옷 벗고 누워 자는 모습이 육백 세 이전에 평소의 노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노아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큰 홍수로 쓸어버릴 계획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 대비하도록 방주를 만들어, 만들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홍수로 모든 생물체를 쓸어버릴 때에 노아와 그의 가족을 포함해서 노아 입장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항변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의인으로 살아가는데 나에게 홍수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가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풍성하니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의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 가지 결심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한 지 사 일이 되었습니다. 작심 삼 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연약하여서 결심하고 또 결심해도 그것을 지키지 못합니다. 하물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결심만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 자기 자신 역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큰 홍수로 목숨을 잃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방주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열심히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충만하여 말씀에 순종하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운 행위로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 아멘. 이 노아가 하나님께 명령하신 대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칠 장 일 절에서 말씀이 선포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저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가하시는 방식을 보게 됩니다. 노아는 육백 세 이전까지 풍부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방주를 만들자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인정하십니다.
여러분, 방주를 만드는 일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성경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으나 여유 있게 십 년 정도를 걸렸다고 합시다. 방주 안에 모든 생물을 인도해서 그들을 돌봐왔던 시간은 약 일 년 정도입니다. 그런데 노아가 몇 세까지 살았습니까? 구백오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방주를 만들고 그 안에서 동물들과 함께 생활한 지 시간이 약 십 년 정도입니다. 구백오십 세까지 살았던 노아에게 이 십 년은 우리 우리 백 년도 살지 못하는 우리에게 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일 것, 시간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서 일 년 정도 전력으로 헌신하며 달려갔더니 하나님의 평가가 뭐라고 하십니까? 의인이라고 합니다. 완전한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이 정도면 우리가 한번 순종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한평생 순종하지 않아도 어느 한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헌신하며 봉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의인이라고 부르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홍수를 보낸 이후에 노아는 얼마나 기뻤는지 포도주를 마시고 옷을 다 벗고 장막에서 누워서 잠을 잤습니다. 그 정도는, 그 정도의 실수는 노아의 자녀들을 덮어주고 하나님께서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 홍수가 일어날 때에 방주를 만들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생물들을 보존하여 준 노아를 의인이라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 방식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치 하나님의 자녀된 된 우리들을 의로운 행동, 행동들만 기억하시려고 작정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 한 가지를 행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잘못을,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의 허물, 잘못, 죄악들은 마치 노아가 벌거벗은 상태로 누워있을 때 두 명의 아들들이 옷으로 수치를 덮어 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허물과 잘못과 죄악을 용서하시고 덮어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노아에 대한 인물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노아의 인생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노아는 언약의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언약의 사람이었습니다. 언약이란 약속을 뜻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주는 약속을 뜻할 때 바로 언약이라고 합니다. 언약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곧 땅의 모든 짐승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언약, 곧 약속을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네, 그 내용이 십일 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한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니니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는 또다시 범죄하지 말고 만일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으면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범하여 죄를 범하, 범하지 않아야 심판이 없겠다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께서는 이제 홍수로 심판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약속, 곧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 그 곧 언약을 지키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노아와 노아의 후손, 또 우리 모두가 받는 은혜입니다. 노아는, 노아는 언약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언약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홍수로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는 그 순간에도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노아가 실수하여 벗는 몸으로 장막에 누워있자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수치를 덮어 주었습니다. 노아가 구백오십 년 인생 가운데 가장 의롭게 행동, 행동한 행동, 곧 방주를 만들어 모든 생물의 종을 유지한 그 일을 두고두고 기억하시며 성경에까지 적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사람 노아의 특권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새 언약을 마음에 새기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언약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역시 노아와 같은 언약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때론 실수하고 범죄하고 잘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치를 덮어 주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노아와 같은 언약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의를 행할 때에 하나님은 그 장면을 두고두고 기억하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노아와 같은 언약의 사람이라면 모든 사람을 죽음으로 이끄는 거대한 홍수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건져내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노아와 같은 언약의 사람이라면 이 제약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노아의 인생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남은 한 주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노아에게 풍성한 자비와 은혜로 확실한 약속을 주시고 평안을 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심판과 구원의 주권이 그리고 이 세상의 유일한 통치권이 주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늘 동행하여 주시고 언제나 선하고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구미동부교회 성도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